됐나? 됐다, 됐지?
어, 됐어.
안녕하세요.
뭐야, 이 사람 누구야?
친구랑 놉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요요.
지금 이거 안 뜨는데?
아직 얘 더 느리잖아.
잠깐만요.
음.
댓글.
아직 없어. 아직 내 핸드폰에도 안 떴어. 좀 있으면 뜰 것 같은데.
아, 여기 뜬다, 뜬다.
나 왜 안 뜨지 아직?
내 컴퓨터로 그런가? 됐다.
실시간 채팅 여기. 이거 또. 어, 됐어, 됐어. 됐잖아, 1분 5초.
어, 된 거다. 잠깐 끊겼습니다.
이게 안 나왔어요, 아직. 어, 둥둥이?
어, 둥둥이님. 잠깐 끊겨가지고.
아, 채팅인지 몰랐어. 아, 나 채팅인지 몰랐어. 나 이름인지 몰랐어. 나 닉네임인지 몰랐어.
여기 나왔잖아.
나 닉네임인지 몰랐어. 나 왜 내 핸드폰 안 떠?
이거 어떡해.
트둥이가 옹피로 했구나.
어.
아, 그럼 아니. 나는 트와이스 몽피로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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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나 이 계정으로 했어. 뭐야? 어? 아, 그냥 그걸로 다시 들어갈까? 아, 계속 전화 와가지고 지금. <laughs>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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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다시 이걸로 한다?
안녕, 응. 안녕, 안녕. 내 거 떴을라나? 떴다.
넣었다. 아유, 포링 공주가 뭐야.
아니, 지금 나도 바꿀라 그러는데 설정이 안 떠.
에휴. 오, 야, 이렇게 뜨네, 이제. 신기하다.
신기하다고?
신기하니까 유튜브 됐어.
여러분 잠깐 준비 좀.
아직도 시청 중이세요? 아닌가? 내가 시청해서 그런가? 내가 시청해서 그런가 봐. 나 시청 안 할까?
왜 이래.
아니요. 아닌가? 아직 계신가?
안 떠 또. 왜 이래. <laughs> 아, 내가 내 채널 들어가서 그런가? 지금? 아, 그냥 다시 다른 계정으로 할게.